안녕하십니까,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빙어 낚시를 왔는데 이렇게 정브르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브르입니다.
정브르님을 오랫동안 봐온 팬으로서 너무 반갑네요. 이런 빙어 낚시를 하시게 된 계기가 뭔가요?
아, 아무래도 겨울에는 빙어 축제도 있고 뭐 송어 축제도 다양한데 겨울 되면 해야죠.
네,
재밌잖아요.
그쵸.
네, 그러다 보니까 하러 왔는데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됐네요.
아, 영광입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이제 빙어 낚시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건데요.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벌써 열세 마리라는 마리수를 채웠고요. 자, 그러면 낚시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? 오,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쌍거리.
찌 없이 하세요?
네, 끝보기 낚시라고 해서 낚싯대 끝보고 하는 거예요.
음, 아, 그냥 끝 보고.
네.
괜찮으세요?
네? 아, 더워가지고 조금 누웠습니다. 못 본 걸로 해주세요. <laughs> 어, 잡았다. 오, 피레미 잡았습니다, 여러분. 무겁길래 뭔가 했는데 여러분들 피레미가 이렇게 나오기도 하네요. 참고로 여러분들, 아이고, 아이고. 빙어와 피레미 구분하는 방법은 여기에 이제 기름진 의미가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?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없네요. 피레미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빙어 낚시 블루길도 잡히고 피레미도 두 마리가 잡혔네요, 오늘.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의 빙어 낚시는 여기까지고요. 오늘 함께 해주신 브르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
아, 그리고 도움 주셔가지고 저도 촬영 재밌게 했는데, 어, 빙어낚시, 어, 매력이 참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
항상 계절마다 하는데 재밌었습니다.
아, 함께해서 저도 재밌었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두곡이었고요. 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.
채니 아빠님께서 이렇게 빙어 튀김을 만드시고 <laughs>
두 개 동시에 한번 드셔보세요.
아, 따로 먹어야지.
정브르님께서 이렇게 먹여주시는데, 아, 이건 피라미고 이건 이제 빙어인가요?
이거, 이건, 이건 피레미. 빙어.
이거 빙어예요.
아, 잘 먹겠습니다. 와, 너무 맛있습니다.
맛있죠?
네.
맛이 어때요?
진짜 와, 이런, 이런 맛은 처음입니다.
맛은 처음이다. 이게 닭인가 피레미인가 빙어인가. <laughs>
<laughs> 아, 너무 맛있고요. 아, 채니아빠님 감사합니다.
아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
이렇게 맛있는 빙어 튀김과 피레미 튀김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여러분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
안녕.